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건설 도시에서 재밌게 놀을 준비 됐어요? 좋아요. 오늘은 뭐 할 건가요? 오, 많은 색 블록으로 벽을 만든다고요? 그럼 시작! 와, 쓸 수 있는 색이 많아요. 검은색, 파란색, 녹색, 빨간색, 그리고 하얀색. 녹색 블록부터 먼저 만들어 볼까요? 잘했어요, 빌리 불도저. 와, 좋았어요. 찰리 기중기는 만들어진 블록들을 트럭 위에다 쌓아주세요. 빌리, 녹색을 더 가져와요. 그리고 에드 굴삭기는 하얀색을 넣어주고요. 자, 이 색들을 섞어서 다른 색을 만들어보죠. 좋아요. 더 하얀 녹색이 나오네요. 이번에는 검은색을 녹색과 섞어봐요. 어떤 색이 나올까요? 우와, 녹색과 검은색은 암록색이 되네요. 더 다른 색들을 섞어보죠. 빌리는 파란색을 많이 넣고요. 에드는 녹색을 조금만 넣어요. 우와, 아주 예쁜 파란 녹색이 됐어요. 이 색은 청록색이에요. 잘했어요, 여러분. 이번에는 노란색 블록을 만들어보죠. 녹색과 빨간색이 필요해요.
좋아요. 파란색, 녹색과 빨간색을 똑같은 양으로 섞으면 어떤 색이 나올까요? 한번 해봐요. 우와, 회색이 됐어요. 찰리의 트럭이 다 찼네요. 건설장으로 가지고 갈 시간이에요. 수고했어요, 여러분. 다음에 봐요.